자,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오늘 휘장 강화하는 게 생겼는데 휘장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서 지금 저 휘장 보시면은 녹색으로 이렇게 강화를 한 게 보이시죠? 이 강화가 지금 질입니다. 이거 하려면 명코가 들어가는데 아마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 파란색 퀘스트 중에 이름이 뭐였지 그 친구가 아까? 퀘스트를 타고 가시면은 혈맹 관리인 상인이 있어요. 그 상인에 가면 명코 1000당 해서 총 10장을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명코 만으로 10장을 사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다이렉트로 왔거든요. 근데 혈맹 휘장을 일반을 5강을 시켜야지 고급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넘어갈 수 있는데 이거 어디서 해야 되냐? 제작으로 하셔야 돼요. 제작에 보시면 장신구 쪽에 가시면 혈맹 휘장 있어요. 휘장의 필터를 적용해 보시면 이 녹색을 만드는데 기본 혈맹 5강이 필요하고 파란색을 만드는데 녹색이 7강이 필요합니다. 근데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붙는 걸 볼 수가 있고, 근데 1강, 그러니까 5강까지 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녹색에서 안전 인챈트가 3강이에요. 3에서 4를 가고 실패하면 인챈트가 떨어집니다. 다시 3이 돼요. 4에서 5가 가고 5에서 실패하면 또 4가 되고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. 그래서 이 능력치가 지금 근댐이랑 명중이 올라가는데 엄청 올라가요. 여기 보시면 명중 지금 2씩 올라간 거 보이시죠? HP 100, 근거리 데미지 3, 거의 데미지가 3 올라가고 틱이 5 올라갑니다. MP 회복이 지금 4강 기준에 2 올라가고요. 명중이 2가 더 올라가요. 그러니까 이 휘장 강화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. 근데 주문서를 지금 얻을 수 있는 게 설명을 해줬던 게 제작하는데 100만원 들어가고, 그쵸? 100만원 들어가고 이 주문서를 얻을 수 있는 게 뭐 순간적인 이벤트가 생기면 얻을 수 있고 출석에도 줄 수 있고 혈맹 상인에서도 얻을 수가 있어. 혈맹 상인에서도 얻을 수 있는데 총 지금 현재는 10장까지밖에 못 사요. 그리고 퀘스트를 깨시면 한 장 더 줘서 11장을 준다는 거지. 그러면 총 11장 가지고 전 녹색 4강을 띄웠는데 이걸 7강을 띄워서 파란색으로 넘어가야 돼. 붙는 능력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거를 꼭 만드셔가지고 바로바로 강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 메인 퀘스트를 하면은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줍니다. 그래서 메인 퀘스트를 하시고 파란색 퀘스트에 아마 케인일 거야. 아마 이 파란색 퀘스트에 케인으로 나오는 걸 바로 가셔가지고 혈맹 시장에서 혈맹을 만드시고 그걸 제작을 하셔가지고 바로 녹색으로 넘어가시고, 운이 좋으신 분들은 바로 파란색으로 넘어갈 수 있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명코가 10,000개 정도 들어가니까 명코를 좀 아껴 두시고, 그 다음에 고급 제작하는데 100만원 들어갑니다. 옵션치는 하얀색 5강 하면 근거리 데미지 3 정도 올라가고요. 뭐 부수적인 옵션이랑 그 다음에 4강 정도 하면 명중이랑 틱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필수로 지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휘장들 아까 제작 물어보셨는데 이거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빠르게 올려드릴게요.